목욕 가방에 참이슬 있는 거.
왜? 캐럿봉이랑 참이슬 있는 거.
캐럿 안 보여.
여기 있어.
아, 그러네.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.
저 주먹밥이 웃긴데.
왜 눈치 봐?
안 돼? 너무 많아?
아니, 상관없어. 왜?
됐어?
안 나와.
먹어봐.
알았다. 음.
괜찮아?
잘 탔는데?
그래, 다행이다.
짠. <laughs> 어, 이거랑 같이 뜯어줘. 이게 나을 거니까.
근데 이거 뜯어지는 거 맞아?
어, 다른 건데? 어? 진짜? 응.
아! 너무 예쁘게 생겼어! <laughs> 초점이 안 맞는데?
내일은 이겨내자.
미션 끝.
카디비 손톱. 카디비. 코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맞아?
초보 브이로그 아니야?
<laughs>
아니, 그냥. 네.
네.
다른 것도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다. 난 바보야.
내가 너보다 그러면은 그냥 이러고 집 가는 게 안 빠져. 찍었어야지.
아니, 까준다고 말 안 했잖아. 아, 대박.
멋있지?
반했어, 지금. 뭐야, 귀여워.
아, 귀여워. 아이씨. 레전드.
가려는데 저거는 증사이. 이건 뭔가요?
아, 아니요.
얼굴 보여주세요. <laughs> 어, 여기 맨날 나 버스 타면은 어. <laughs> 아, 다 봤다.
예쁘다.
응.
저기 캐럿랜드 브이로그 이름.
당연하지. 얼굴이 너무 구겨지잖냐.
꼭 한번 꺼내.
너 테이프 아까 샀나? 응, 나 조금만 빌려줘.
응, 네. 날씨 좋네.
어.
야, 팔 아, 한번 더, 아, 세, 세.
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
어!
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
통로가 많이 어두우니 발밑을 주의해서 이동해 주시기.
일로 나가면 빨라? 이렇게 가면 너 어차피 절로 나가는데? 아, 그래?
이동하실 때는
<laughs> 이거 그냥 음쓰라.
근데 또 음스. 춤이 끊어?
이거 봐. 응. 여기 붙은 거 봐. 눈 봤어.
너무 필터 아니에요?
아니 왜? 만두도 시켰어? <laughs> 당연하지.
당연.
이게 맨날 눈부신데.
시기를? 존럭시 좋다. 진심 존럭시. 어떻게 너 원우 얼굴이 이 남자들을 가릴까?
아, 좋은데?
<laughs>
부럽다. 근데 맛있겠다. 뭐야, 가슴? 아니 여기, 여기 찍히는데.
광고야.
This stop is C E one. C E one.
문 열어주세요. 주인 왔잖아.
잘 익혔다?
<laughs> 그래, 안녕 이지랄.
그래. 민규 포카 좀 줄래?
왜? 아! 너무 귀엽네?
이제 잘해.
어. 가사 다 외운 듯.
반복 훈련시켜가지고.
어, 레알.
오,
어.
잘하는데?
성장캐야.
어, 진짜 잘하는데? 세븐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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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븐틴.
잘가 얘들아.
술 안 먹고도 취할 수 있는 고량주.
잘가 얘들아.